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새정치비전위원회가 어, 이제 안을 좀 다듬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언론에 나온 것은 뭐 매주 하나씩 발표한다 그런 식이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매주 뭐 두 개일 수도 있고 열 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그 정치혁신안 두 개를 발표합니다. 우리 저 백승헌 위원장님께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을 읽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취재에 이렇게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국민 지지율에 따라 정당별 국회 의석이 결정되는 비례성 높은 선거제도를 도입해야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또 한 가지는 예, 시민에 의한 국회의원 평가제도의 도입과 그 결과를 공천에 반영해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한 가지는 그 제도개혁으로서 법률 개정까지가 포함된 내용이어서 저희가 정치권 전체에 드리는 메시지라고 어, 판단되고, 하나는 어, 새정치 에, 통합당에 대한 요청입니다. 먼저 읽겠습니다. 국민 지지율에 따라 정당별 국회의석이 결정되는 비례성 높은 선거제도를 도입하여야 합니다. 취지와 목적은 대의제 민주주의는 정당을 통해 작동됩니다. 그 정당들이 바로 서야 합니다. 그래야 민의를 제대로 반영하는 새로운 정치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의 정당 체제는 지역 기반 양대 정당의 독과점 체제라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이 체제에서는 정당들이 민주적 시장경제와 복지국가의 건설 등 전국적 개혁 이슈에 혼신의 힘을 다해 매진할 것을 기대하기 힘듭니다. 최근 유권자들 스스로가 지역주의 투표 성향을 극복하고자 하는 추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마는 그것이 정당 득표율과 의석 점유율 사이에 비례성이 현저히 낮은 현재의 소선거구제 선거제도 하에서는 그 구조적 제약을 넘어 새정치 창출로 이어지긴 어렵다는 판단입니다. 십구 대 총선에서 어, 지역구도가 다시 에, 확인되었다는 점을 비추어 보아도 이러한 문제 지적은 이론의 여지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고요. 그래서 선거제도의 비례성을 크게 높여야 합니다. 그래서 지역주의에 기반을 둔 지금의 독과점적 정당체제를 타파하고 민의 반영이 충분히 이루어지는 다양한 사회경제적 이해관계를 포괄적으로 대표할 수 있는 정당체제를 확립해야 합니다. 추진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례성을 획기적으로 강화하는 방향으로의 선거제도 개혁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부분은 시민회의 구성을 통해 추진할 것을 제안합니다. 시민들의 집단지성과 힘을 빌려야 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아무리 좋은 제도라 할지라도 국민적 공감대의 형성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비례대표의 비중을 대폭 늘리기 위해서는 비례대표의 문제만 고립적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국회의원 정수라든지 말하자면 국회의원 개개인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 시스템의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 전체에 대해서 국민의 의사를 물어야 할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어, 시민회의 등을 통한 시민들의 의사를 먼저 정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를 위해서 기대되는 효과는 지역 기반 독과점 정당 체제의 기득권이 소멸 또는 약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인물과 지역이 아닌 가치와 정책 중심의 정당이 부상하게 되고 따라서 국회의 직능, 계층, 소수자 대표성이 강화될 것입니다. 이렇듯 가치와 정책 중심의 정당 간 경쟁 구도가 확립된다면 새정치민주연합을 포함한 모든 정당들의 대표성 및 책임성이 제고될 것이어서 민주주의의 심화 등이 가능할 것입니다. 동반개혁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비례대표제만 고립돼서 개혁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례대표제 중심의 새 선거제도를 도입하기 위하여는 무엇보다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민주적 정당 공천제 등이 아울러 요구된다고 할 것입니다. 부연 설명을 드리면 지금 총선은 이 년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총선을 눈앞에 두면 각 당의 당리 당략 등으로 인하여 이 부분에 대한 발본적인 논의와 근원적인 해결책이 제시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이 그동안의 경험에 의해서 밝혀진 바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각 당 내부에서는 지금부터 논의를 시작해도 빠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첫 번째 저희가 정치혁신안의 하나로 내놓은 것이 그러한 의미로 비례대표제를 제시한 것입니다. 두 번째 혁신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민에 의한 국회의원 평가제도의 도입과 공천 반영입니다. 취지는 국회의원의 역량과 자질은 선거 과정에서 유권자들의 직접 심판에 의해서뿐만이 아니라 의정활동 과정에서도 상시적으로 평가되고 그 결과가 피드백을 통해서 공천 과정에 반영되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추진 방안은 외부위원들로 구성된 상설적 의정활동 평가기구를 두고 기구, 기구의 평가 결과를 다음 공직선거의 공천에 반영하며 최하위 그룹에 대해서는 공천에서 배제하도록 해야 합니다. 초기에는 국회의원들만을 대상으로 하지만 그 성과가 나타난다면 순차적으로 당 소속의 자치단체장과 지방 광역의원들로 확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두 번째입니다. 많은 우리 정치의 질, 정치의 품위에 대한 걱정들이 국민들에게는 많습니다. 그런데 각 당의 윤리위원회, 새정치 민주연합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윤리위원회 구성은 당내 기구로만 존재하기 때문에 국민의 눈높이를 맞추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윤리위원회 구성에 있어서 윤리위원장을 포함한 윤리위원회 과반수를 당 외의 인사로 구성해서 자율적 활동을 보장하고 그 결정의 효력을 담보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초기에는 중앙당에서부터 실시하고 순차적으로 시도당에 설치되어 있는 윤리위원회로 확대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기대 효과는 국회의원의 역량과 자질에 대한 상시적 검증이 가능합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기본 정신에도 부합할 것입니다. 또한 의정을 중심으로 한 정치활동을 촉진하고 이를 통해서 책임정치와 정책정당의 면모를 강화하고 당내 민주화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평가에 당내에서만의 평가가 아니라 시민이 직접 참여함으로써 중립성이 담보되고 선거 시기가 아닌 일상 시기에도 정당과 국민이 소통할 수 있는 민주적 정당 제도의 면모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또한 윤리위원회의 개방과 강화를 통해서 비윤리적 활동에 대하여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기준을 적용하여 지금까지보다 보다 한층 강화된 윤리적 활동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두 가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아직 저희가 활동을 시작한 지 이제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망라적으로 어찌 보면 철학을 충분히 반영할 수 있는 어, 개혁안의 에, 전부를 아직 보여드리지 못할 수밖에 없는 제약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두 가지 제안을 통해서 저희가 관심을 갖고 있는 문제 일단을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수시로 이러한 부분을 계속해서 발표하고 저희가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에 따라서 가능하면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도록 당에 대해서 요구해 나갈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